그 이후로 사람이랑 생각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출산 후 감량하는 영상에 대해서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번에는 유지어터로서 좀 더 몸매를 건강하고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데일리 루틴을 오늘 좀 공개를 해볼까 해요. 제가 벌써 출산한 지도 14개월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도너시는 무럭무럭 자라서 벌써 13kg가 훌쩍 넘었어요. 이렇게 아이랑 계속 놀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어깨도 점점 이렇게 안으로 굽고 허리도 좀 아프고 그리고 체력도 점점 떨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신랑이랑 주기적으로 배드민턴 치는 것도 유산소다 보니까 근력도 좀 키우고 좀 자세 교정도 하고 체력도 좀 기르고 싶은 마음에 홈트레이닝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 사실 기구 필라테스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워킹맘의 현실, 시간 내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도 점점 몸이 굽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집 근처에 필라테스 상담을 좀 받아봤는데요. 가격이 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주에 두세 번, 1시간 정도 하는 것도 사실 제 몸의 변화를 느끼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래서 홈트로 필라테스를 배우고 싶었는데 콰트라는 앱이 정말 가성비도 좋고 심지어 준비물도 무료로 보내주시더라고요. 짠! 제가 받은 운동기구들이에요. 필라테스 샵에 있는 바렐이랑 reformer를 홈용으로 만든 기구라는데 준비물을 따로 살 필요가 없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요즘 제가 많이 하고 있는 운동이랑 콰트 잘 쓰는 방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콰트를 키면 처음에 체력 측정과 같은 제 몸 상태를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제 몸에 맞는 루틴을 알아서 짜준답니다. 저는 귀찮을 땐 주로 오늘의 운동에 뜨는 영상들을 보면서 하루에 30분씩 규칙적으로 해주고 있는데요. 1대1 PT 받는 것처럼 알아서 운동을 추천해주니까 편하고 다양한 운동 루틴을 찾아볼 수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확실히 집에서 자주 그리고 매일 해주니까 살 빠지는 속도나 그리고 교정이 되는 그 속도가 되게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굽어있던 부분을 좀 이렇게 펴주니까 엄청 시원했어요. 실제로 센터에서 수업을 받는 것처럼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필라테스 처음 배우는 저도 따라하기 쉽더라고요. 사실 육아맘에게 제일 중요한 건 운동 습관이잖아요. 저도 워킹맘이어가지고 일하고 육아하고 나면 진짜 운동할 마음이 싹 사라지거든요. 그래도 콰트를 하면서 10분이라도 매일 꾸준하게 하는 습관을 많이 기른 것 같아요. 사실 전에는 10분 할 거면은 다음에 하지 뭐 이러면서 계속 미루거나 이런 습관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10분을 하더라도 좀 제대로 된 운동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콰트를 되게 열심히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운동하면서 콰트 트레이너 쌤에게 질문할 수도 있는데요. 카톡으로 연결되면 제 PT쌤처럼 식단이나 운동 질문들을 질문할 수 있답니다. 저는 정말 간단하게라도 식단을 하고 싶어서 물어봤고 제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건강 챙기면서 식단을 하고 있어요. 콰트를 시작한 이후로는 몸무게보단 눈바디로 전후 사진을 좀 체크를 해보는데요. 근육은 무겁다 보니까 체지방은 빠지고 이제 근육량이 늘면은 몸무게는 그대로인데도 확실히 눈바디가 달라지거든요. 자주 입던 바지의 허리가 꽤나 헐렁해졌어요. 몸무게의 변화는 크지 않지만 전체적인 라인 자체가 더 예뻐진 것 같죠? 제가 출산부터 다이어트 그리고 유지어터의 단계까지 쭉 경험을 해보면서 사실 숫자에 불과한 몸무게보단 자세, 근력, 체력이 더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콰트처럼 집에서 편하게 보다 전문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는 루틴이 있다면 더 행복한 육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콰트 앱을 7일 정도 무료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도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운동도 열심히 그리고 육아도 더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이벤트 하나 열려고 하는데요. 댓글에 사연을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콰트 구독권을 선물로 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